이제는 안전을 강조하는 것만으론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위험 요소까지도 차단하기 위한 새로운 기술이 개발되고 있죠. 스마트 안전장비와 안전관제 시스템 등 스마트 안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이 기업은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한 보다 진화된 기술들을 산업 현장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건설 현장이나 제조 현장은 위험 요소들이 많죠. 질식, 붕괴, 협착 등 다양한 위험 요소에 이 안전장치들을 사용해 사고를 예방하는 건데요.
다양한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현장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절감시키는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유사한 안전사고들은 산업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안전관리자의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발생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 위험 요소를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사전에 금지하고 전파하고 할 수 있다면 안전사고를 좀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해서 스마트 안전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고의 징후를 미리 포착하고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 스마트 안전기술의 핵심인데요. 이 기업에서 선보인 기술들은 사람의 눈과 귀로 느낄 수 없는 미세한 사고의 징후들을 정밀한 기술로 포착하고요. 이상 징후가 발생되면 신속하게 근로자와 관리자에게 경고함으로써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건설 현장에 보급되어 활용되고 있죠.
붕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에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붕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에서 각도 변화가 생겼을 때 그거를 이제 측정해서 그 주변에 이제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작업자의 안전을 책임지는 거죠.
테스트를 위해 센서가 부착된 플라스틱 벽에 약간의 각도 변화를 주면 센서가 각도 변화를 감지해 붕괴 위험을 경고하고 경고 메시지가 즉시 현장 작업자와 관리자를 포함한 모든 근로자에게 전달됩니다. 이 기업은 스마트 안전기술을 한 가지가 아닌 여러 방식으로 구현하고 있는데요. 밀폐된 공간에서 종종 발생하는 질식사고를 예방하는 기술은 물론이고요.
산소 측정치 이상 발생, 대피하세요.
헬멧 등 안전장비를 착용하지 않은 근로자를 감지하는 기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사람의 관찰력과 주의력에는 한계가 있고 단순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것만으로는 안전을 지켜낼 수 없기에 기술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스마트 안전장비 도입은 작업자들의 안전의식을 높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스마트 안전 기술은 안전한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퍼즐 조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을 산업 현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요건 MI라고 해서 장비 기사님 내부에 여기 소형 스피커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문을 닫고 작업하시면은 뒤쪽에서 나오는 알람하고 이런 소음 때문에 잘 못 들으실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만들어 놓은 거고요.
뭐 갱내나 지하나 이런 데서는 작동을 하는 거네요.
네, 작동 다 하는 거죠.
스마트 안전기술 관련 제품은 적용할 수 있는 분야가 많고 종류도 다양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울리면서 내 근처에 장비가 있구나. 그다음에 기사님은 내 주변에 근로자가 있구나. 현장에서 이 제품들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또 뭐 구성을 하면은 뭐 금액적인 것도 얼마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고 하십니다.
이제까지 편리함과 즐거움을 주는데 주로 사용되었던 신기술들이 우리 일터를 안전하게 만드는데 근로자가 안전한 작업 환경 만들기에 적극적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 사무실에서뿐만이 아니라 개인.
이제는 많은 기업의 관리자들이 산업 안전에 관심을 갖고 개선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기업들도 나서서 이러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지만 몸소 깨닫고 있습니다. 스마트 안전 기술로 위험을 극복하려는 사람들.